자, 여러분, 이번 시간에는 옛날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 대학 다닐 때 자취할 때 이야기인데, 그 주인집에 옛날 우리 노땅들은 아시죠? 주인집이 있고 그 막 곁방이 있고 그게 부엌 하나 있고 부엌은 없고 마궁이 하나 있고 그런 데서 세 얻어 살았죠. 그런 이제 주인집에 이제 영감님하고 <laughs> 할머니가 있어요. 그 딸 하나 있고 아들은 장가 가가지고 밖에 본가를 했고. 그래서 이제 오늘 제목이 뭐냐 하면은 여자는 늙으면은 남편 두드려 잡는 재미로 산다, 이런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근데 이 할머니가 아침 저녁으로 영감님을 두드려 잡아요. 근데 이 할머니가 뭐 이상한 할머니야. 그것도 아니야. 동네 사람들한테 친절하고 우리한테도 친절하고 <laughs> 늘 웃고 경우도 발라요. 그런데 영감님은 보면은 막 하여튼 영감님이 뭐 잘했기나 잘못했기 간에 그냥 아침 저녁으로, 아침 점심 저녁으로 두드려 잡아요. 옆에 보는 사람이 민망할 정도로 두드려 잡는다. 그것도 그냥 농담 삼아 두드려 잡는 것도 아니고 영감님 눈물이 쏙 빠질 정도로 두드려 잡습니다. 그래도 <laughs> 이 영감님은 끄떡도 안 해요. 가만히 있어. 그걸 우리가 이제 그 지켜보고 있으면 좀 뭐하니 했는지 우리 보고 씩 웃어요. <clears throat> 그게 끝이야. 그래서 이 할머니가 영감님을 갖다가 오늘도 두드려 잡고 내일도 두드려 잡고 뭐 달이 가고 뭐 계절이 가서 계속 두드려 잡아. 1년 365일 아침 점심 저녁으로 두드려 잡아. 그래도 이 영감님은 아무 대꾸를 안 합니다. 그냥 중간에 씩 웃고 이게 끝이야. 그래서 내가 그때 느꼈는 게 뭐냐면은 뭐 20대 초죠. 야, 참 제 영감님 참 대단하구나. 제 영감님 무슨 배운 것도 없고 뭐 특별한 재산도 없고 뭐 그렇지만은 야, 참 제 양반 공자보다 낫구나. 공자는 자기 마누라하고 뭐 싸우가 삐져가지고 뭐 평생 별거 했다는 이야기도 있고 이혼했다는 이야기도 있는데, 야, 대단하구나. 그렇다고 그 영감이 뭐 박원 보거나 치매에 걸린 그런 건 아닙니다. 정상적인 할아버지예요.
그래서 나도 나중에 참 저런 영감이 돼야 되겠다 이러 싶은데 <laughs> 돼야 되겠다 이런 다짐을 했는데 막 근기가 안 돼가 그렇게는 못하고 있습니다. 못하고 있는데 지금도 참 수시로 생각이 납니다. 그리고 또 하나 느끼는 건 뭐냐 하면은, 여자는 늙으면은 남자 두드려 잡는 재미로 사는구나. 남자는 먹는 재미로 <laughs> 살고 여자는 남자 두드려 잡는, 남편 두드려 잡는 재미로 사는구나. 이걸 갖다가 느꼈습니다.